둘이나 되네. 하나씩 맡아 잡기로 했습니다. 아, 궁금한 건데 섀도우 크랩은 얼마나 강해? 숫자 말하면 칠 정도. 가장 약한 적보다 일곱 배 강하다는 건가? 아니, 주사위, 고, 고블린이 일이긴 한데 그렇다고 일곱 배 강하다는 건 아니야. 그보다 훨씬 강하지. 여하튼 정령궁사와 정령전사는 각각 주사위 육 이상이 나오면 섀도우 크랩을 처치합니다. 좋아, 주사위 굴린다. 무난하게 구가 나왔다. 나도 굴린다. 어라? 오였다. 정령전사의 공격을 섀도우 크랩이 피하여 역습을 가했습니다. 정령전사는 경미한 부상을 입었습니다. 정령전사 괜찮아? 전혀 문제될 것 없는 부상입니다. 다행이군. 초록콩이 주, 주사위로 나머지 섀도우 크랩을 처치했다. 잠깐 다이스 데블이라며. 응? 어라, 아, 까먹고 있었어. 이건 많이 어설픈 거 맞잖아. 솔직히 인정해야 한다. 악마하고 실수하지 않는 건 아니야. 틀린 말은 아니니 반복할 수가 없군. 둘은 손을 잡고 함께 슈퍼메어가 있는 구역... 아이, 다시! 에이. 그냥 프롤로그부터 한번 녹음해보자. 주사위는 던져졌다 라고 누군가 말했었지. 그리고 주사람, 그 사람은 주사위를 다시 던질 수 없다는 규칙은 말하지 않았지. 다이스가 하는 것이 굴리는 주사위에 행운이 깃든다. 뭐 그런 거라면 다이스 데블도 있지 않겠어? 예를 들면 원하는 숫자가 나올 때까지 주사위를 던진, 다시 던진다는가. 후후후후후후. 난 주사위 악마가 될 거야. 그건 마치 게임에 세이브 로드가 있다는 것과 마찬가지니까. 어이, 거기 있는 너. 주사위 악마와의 보드게임에 함께할래? 어... 어? 그러고 보니 그러고 보니 여기 왜 따옴표가 있는데 끝엔 따옴표가 없지? 이런 실수를 했네. 다시. 어쩌다 초대받았다. 그렇게 허무양과 처음 만났던 것이 세 달 전. 아, 왜 허무양이냐고? 그것은 자신이 다이스 데블 운명을 받아들였으니 게임을 원하는 대로 조종할 수가 있어서 재미가 없어지니까 허무하다고 허무양이라고. 아니, 컨셉 한번 세게 잡은 사람한테 걸려버렸다. 현실닉 아니 이름은 선미년. 니은이 세 개 들어간 이름이야 뭔가 글자로 쓰면 마음이 편해진다. <laughs> 이밖 <laughs> 아니 중학교 때 보드게임 동아리 같은 것들라도 들어서 그 기억이 인상에 남았다던가 그런 걸까. 여하튼 허무양네 집에 가면 보드게임을 위한 여러 도구들이 있다. 주사위, 거울, 동, 종이, 가위, 동전, 향초. 잠깐, 향초? 불이라도나 뭐 어쩌려고. 뭐 자기 말로는 제한시간 표시용이라는데 그건 모래시계로 쓰면 되지 않을까. 나는 데이스, 다이스 데블이지 크로노스가 아니니까. 이유는 명확했다. 주사위를 조종할 수 있어도 시간은 되돌릴 수 없다는 거. 거참 컨셉 한번 확실하게도 잡았다니까. 궁금한 것들이 많았다. 가위는 왜 있나 허무양한테 물어봤더니 캐릭터를 그려놓고 그 캐릭터가 죽거나 활동 불능이 되면 가위로 그림을 자른다고 친절하게 설명해줬다. 뭐야, 부활 주문 같은 거 없어? 응? 아까도 말했지만은 다이스 데블은 다른 역할을 맡을 수가 없어. 예를 들면 resurrection이라던가. Resurrection이 뭐지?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부활이야. 좀 더 멋져 보이게 만든 거고. 아무튼 그런 건 영역 밖이야.
일반적인 TRPG 마스터와의 차이점들이 확실히 드러나는 부분이야. 자신이 맡은 영역을 제외하고는 부활이나 시간 역전 등 현실에서 불가능한 일은 제-, 배제한주의, 그런 걸 현실주의라고 하던가? 아니, 현실주의하고는 다른데, 음... 내 스타일 글쎄 따로 부르는 말은 없네. 그냥 허무양식 플레이어가 불러. <laughs> 그게 정답이네. 여기서 알둘 것은 예, 예시당초 현실에 없는 것들은 제한을 두지 않는다는 것이다. 괴물이나 직업이나 마법이나. 물론 직업을 죽은 자를 되살릴 순 없다. 그건 현실에 어긋난 일이니까. 허무양은 지엠, 게임 마스터이다. 동시에 플레이어이기도 하다. 마스터이면서 플레이어가 되는 거여서 그런 지엠은 처음 들어보네. 게임 마스터의 원칙, 주사위대로. 그리고 난 다이스 데블 특권으로 주사위를 다시 굴릴 수 있어. 개사기 지엠이네. 잘 들어. 게임 마스터의 두 번째 원칙, 플레이어에게 개입하지 말 것. 그런 원칙도 있었어? 이건 내가 지어낸 원칙이야. 그렇군. 나는 조성은, 다른 말로 초록콩 작가라고도 한다. 티알피지에 대해선 들어만 봤지 허무양을 만나기 전까지 해본 적 없는 생전 뉴비. 그건 잘 쓰나? 그건 애매하다. 내가 생각하기엔 마음이 드는데 사람들 보기엔 그닥인가 보다. 그런 걸 논하기 전에 인지도부터가 없다. 그냥 에스엔에스 친구창에 있는 사람들에게 좋아요나 짧은 평을 약간 받을 뿐이고 뭐 이걸로 돈을 번다가 하는 거는 아, 아니다. 아직은. 그렇다. 나 또한 지엠, 아니 엔엠이겠지. 노벨 마스터, 동시에 플레이어, 아니 등장인물이기도 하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허무양과 동일한 위치라고 할 수 있겠다. 주사위대로 세상이 흐르는 대로 살아가고 있다. 개입하지 말 것. 내가 겪은 이야기를 있는 그대로 써내려가고 있다. 그렇다면 그렇다. 어쩌면 허무양을 만난 것은 필연이 아니었을까? 일 화. 내 직업은 조사하자. 허무양네 집은 이 층짜리 단독주택이었다. 거실에는 풀장이 있고 멋진 스포츠카가 두 대 있었다. 저 차는 누구 거야? 아, 허무양식 플레이 알려주다 보니까 현생을 안 알려줬네. <laughs> 나는 선미연님하고 해. 그때 이름을 처음 알았다. 에스엔에스에서 알고 있긴 했지만 반말까지 듣긴 했지만 이름은 몰랐다. 나도 초록콩이라는 뭐 활동하다 보니까 어쩌면 허무양도 내 이름을 처음 만난 날 알았을 것이다. 허무양이 날 부르길래 뭐지 밥이라도 사주는 건가 했는데 결과는 이렇게 되었다. 에스엔에스에선 티알피지란 말이 없던데. 나하고 친한 사람들에게만 알려주는 비밀일까? 아니, 아니지. 아는 사람이 있으면 그건 비밀이 아니지. 소수의 지식이라고 할까? 소수의 지식이라 멋진 말이네. 어쨌든 이제 게임을 시작해야지 플레이어. 혼자 놀 땐 자캐가 필요했는데 접속자가 있으니 지엠의 역할에 집중할 수 있겠어. 허무양, 아니 지엠, 저기 차가 누군 건지 안 알려줬어. 설마 내 거야? 게임이 시작되어서 저 <laughs> 아니 원하는 정보가 있으면 네가 <laughs> 게임을 플레이하면 어떡해. 아니 아니 전개가 참 아니 나, 난 어떻게 하는 건지도 모르는데 어 뭐야 허무양식 플레이는 처음이었지? 티알피지 자체가 처음인데. 그랬어? 생뉴비였어? <laughs> 그건 몰랐지. 이런 이런 그래 직업 추천부터 받아볼래? 허무양은 서랍에서 타로카드를 가지고 왔다. 타로카드 직업도 뽑아? 뽑는 게 아니라 점수로 추천해주는 거. 난 다섯 번 섞을 거니까 그 중에 원하는 회차가 있으면 골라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 지금! 지금이 뭔가 감이 좋아! 난 다이스 데블이니까 감 같은 건 상관없지만 좋아! 맨 위에 장을 뽑아. 훗!
뽑았다! 허름잇? 아, 은둔자를 뽑았구나. 내가 까먹고 위치 변화는 안 했는데 정의치니까 탐색, 생각 깊음 등에 해당해. 좋아, 네 직업은 조사자야. 조사자와 처음 들어본 직업이었다. 전사, 공수, 맙사, 도적 등등 많은 흔한 직업들인 뭐 메이플, 메이플 스토리요? 왜 이렇게 적어놔서 다 피하고 조사자가 걸렸다. 조사자는 정보 획득에 특화된 직업입니다. 아까 전에 정보를 찾아 나에게 이것저것 물어봤잖아. 딱 맞는 직업을 고른 것 같아. 뭐 그렇다니 좋기야 하지만 그래, 초록콩 조사자 게임에 온 걸 환영해. 처음이니까 매거 목표 내가 임의로 설정해줄게. 좋아, 아재 상인단을 따라 파견 나가서 그들과 함께 정보를 구해오는 게 목표야. 조사자는 어떻게 전투를 하지? 무기를 구하면 전투에 참여할 수가 있어. 하지만 이번 목표는 그냥 상인단을 잘 따라가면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거야. 그럼 내가 뭘 하면 되지? 오늘은 아재 상인단이 근처에 있는 마을인 메온의 철광석을 구하러 간 날입니다. 어, 따라가면 되는 건가? 아체 상인단은 조사자의 자격 검증을 위해 증명자료를 요청합니다. 마침 당신에게는 조사자 이 급 증표가 있습니다. 증표를 보여주면 되겠네. 아체 상인단은 당신을 일행에 합류시켰습니다. 눈앞에 하얀 말이 있습니다. 말에 올라탄다. 조사자와 상인단은 메온에 가다가 도적의 습격을 받았습니다. 뭐야 갑자기? 이, 이 화, 이, 삼 화, 이 장 뉴비와 상인단. 말 그대로입니다. 도적의 습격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음, 일단 피할 곳을 찾아야겠지? 도적들이 못 들어갈 좁은 틈과 아, 아니, 이거 허무양이 많은 거지? 도적들이 못 들어갈 좁은 틈과 아체 상인단의 전투원들 후방이 있습니다. 상인단에 붙어 있어야지. 상인단 전투원들이 도적과 전투에 들어갔습니다. 삼 이상의 숫자가 나오면 도적들이 후퇴합니다. 주사위는 누가 굴려? 그때그때 다른데 처음이니까 직접 굴려볼래? 그래, 내가 굴려볼게. 일이 나왔다. 흠, 일이라. 다이스테이블 능력으로 주사위를 다시 굴리겠습니다. 역시 사기캐네. 주사위를 굴려주십시오. 오가 나와서 무난히 도적들을 쫓아냈다. 아니, 내가 싸우는 게 아니야. 상인단 전투원들이 하는 건데 주사위 왜 굴리지? 어, 그러고 보니 그러네. 지금은 뉴비 플레이어에게 주사위를 <laughs> 굴려보기 시키고 싶었으니. <laughs> 아니, 아니. 그런 식으로 은근슬쩍 넘어가다니 은근 어설프네. 아니, 어설프다니. 나름 내 게임이라고. 아체 상인단은 매운의 철광석을 구하고 있습니다. 저녁이 되었고 배가 고파졌습니다. 소지품, 소지품 중에 먹을 거 없어? 샌드위치가 있습니다. 상인단에게 물어보니 조금 더 가면 마을이라고 합니다. 그래? 그럼 참아야겠군. 그렇게 상인단과 조사자는 바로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상인단은 여관을 찾고 있습니다. 그럼 난 그들을 도와 식당을 찾아야겠군. 배가 고프니까. 오, 이제 이야기에 조금 몰입할 줄 아네. 잠시 후 상인단은 여, 여관을 발견하여 일행을 모아 저녁을 먹었습니다. 다음날이 되었습니다. 아침 식사 하시겠습니까? 소지품에 샌드위치가 있다고 하지 않았나? 그걸 때워야지. 원래 아침 식사를 잘 안 하는 편이야. 덕분에 출발 시간이 조금 빨라졌습니다. 뭐 이점 같은 건 없나? 그냥 그렇다고 나중에 뭔가 흐름이 바뀔 수도 있지. 아체 상인단은 두 갈래 길 중에 어디로 간지 헷갈려하고 있습니다. 좋아, 내가 나설 차례군. 조사자는 지도를 펼쳤습니다. 북쪽이다. 북쪽으로 가는 길을 따라간다. 북서 북동 중 어느 길로 상인단을 안내하시겠습니까? 어? 그건 모르겠는데 주사를 부, 불러 굴려도 돼 잘못 쓴 걸까? 주사위를 <laughs> 굴려도 되나? 아니 그럼 상인단이 어디로 갔는지 왜 몰라? 북쪽인 건 아닌데 두 개 다 모두 북쪽으로 향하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 주사위가 삼, 이 하면 북서, 사 이상이면 북동으로 안내하겠습니다. 굴린다! 사가 나왔다. 조사자는 북동방면 길로 상인단을 안내했습니다. 가던 중에 엘블린이 나왔습니다. 엘블린? 엘리트 고블린? 그냥 고블린도 아니고 엘리트 고블린이라니. 아침 상인단과 조사는 일단 후퇴, 북서 방면 길로 가기로 했습니다. 이런, 그렇게 세? 엘리트 몬스터니까 셀 수밖에. 결국 북서길로 가네. 혹시 답정너인가? 답정너인가? 북서길로 가던 중 스켈레톤에게 습격받는 사람을 발견했다. 와, 샌즈! 돕겠습니까? 도와줘야지. 위험에 처한 사람을 돕는 것은 인간의 본성. 조사자 말대로 행인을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삼 장 행인 그리고 어설픈 지엠. 주사위를 굴려 사 이상이 나오면 아, 내 스케, 스켈레톤이 주사위를 가져갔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데? 주사위가 아닌 다른 걸 판정을 해야 돼. 다신 내, 내, 능력, 내 능력은 못 쓰고. 동전 앞면이 나오면 스켈레톤을 처치합니다. 허무양은 힘차게 동전을 위로 던졌다. 호이 호이. 아 잠깐만, 뒷면, 아, 뒷면이야. 이런 행인을 도와주려다 상인단 두 명이 경미한 부상을 입었습니다. 다행히 스켈레톤은 전투원들의 위협에 물러갔고 행인은 감사의 뜻으로 일행을 메온으로 안내하기로 했습니다. 주사위는 스켈레톤이 가져갔어. 주사위는 어디서 다시 구할 수 있지? 지엠에게 가져다 주게? 그게 된다면야. 일단 메온에서 상인을 찾게 메온으로 가자. 아케 상인단과 조사자는 아, 아, 아첼 <laughs> 종종 이러면 헷갈려. 일행은 행인을 따라 무사히 메온으로 도착했습니다. 아까 부상당했다는 사람도 있잖아. 병원으로 데려다줘. 아, 그랬었지? 조사자는 병원을 수소문해 부상자들을 데리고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평판이 올랐습니다. 아까도 느낀 건데 많이 어설픈데 사람들하고 많이 해봤다며. 아니 안, 아니 안 어설프다고. 하하하하하. 어쨌든 뭔가 지, 어설픈 지엠 허무양을 위해 주사위를 구해주기로 한 초록콩이었다. 상인을 찾는다. 저녁 시간이어 시장이 문을 닫았습니다. 아체 상인단과 조사자는 근처 숙소에서 숙면을 취했고 다음날 아침이 되었습니다. 시장으로 향하자. 주사위를 구해야지. 마침 상인단이 철광석을 구하러 시장으로 가니까 도중에 조사자는 주사위 등을 파는 행상인을 목격했습니다. 주사위 하면 백켄트입니다. 백켄트를 지불하고 주사위를 지엠에게 준다. 성공했습니다. 주사위를 되찾아서 고마워. 이래저래 신경 쓰이는 지엠이다. 응? 방금 뭔 말 했어? 아, 아니 아무 말도. 이제 다이스 데블 능력을 쓸 수 있다고. 하지만 아쉽게도 이번 임무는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러게 상인단이 철광석을 구했으니까. 아 맞다, 정보! 상인단에게 동행 보상으로 자유를 요청한다. 상인단은 오던 길에 겪은 일도 있고 흔쾌히 자유공유를 허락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나리오가 끝났어. 첫 차가 누구 건지 물어봤지? 하나는 부모님 거고 하나는 나하고 공용이래. 나한테는 아직 운전면허가 없어서 몰고 다닐 수는 없지만. 그랬구나. 정말 돌고 돌아 얻은 정보다. 아 그리고 너 말인데 설마 지엠 역할 나하고 처음 하는 건 아니지? 그럴 리가. 내가 모의 플레이어 역할을 등장할 여러 번 다역을 했었다 했잖아. 너 말고 다른 사람은? 어... 어 그러니까 그게 아 그래 처음이다. 집까지 선뜻 온 사람은 없었더라고. 누가 에스엔에스에서 만난 사람 집에 그렇게 간다냐. 넌 왔잖아. 어 그러네?
사장, 허무양 선미년. 허무양 선미년, 너는 언제부터 티알피지에 관심을 가지게 됐어? 학교에서 보드게임 동아리라도 했을까 그렇게 예상했지. 아니, 그걸 어떻게 알았어? 암튼 다이스뎁은 어떻게 암튼 다이스뎁은 어떻게 어쩌다 떠올리게 된 거야? 너도 알다시피 다이스갓이라는 존재는 보드게임계에서 매우 인지도가 높아. 반면 그것에 반대되는 대상이 무엇일까 생각해본 적 있어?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 운 그 자체를 형상화한 다이스갓의 반대는 운을 무력화시키는 무언가, 주사위 원하는 결과가 나올 때까지 다시 굴린다던가. 아 맞아, 학교에서 한 건 아니고 에스엔에스 사람들 네 명이서 보드게임 모임을 만들었었지. 두 달에 한 번 만나서 보드게임도 하고 이야기도 나누고 했는데 지금은 다들 뭐하고 지나 모르겠어. 우정 파괴 게임하다 정말 우정이 파괴됐다던가. 아니야, 그런 건 아니고 어쩌다 그냥 시간이 지나다 보니 서로 멀어져 있더라. 나도 그런 적이 있었지. 딱히 싸움이 있던 건 아니었는데 멀어진 그런 거. 내가 말 물어본 건 보드게임 말고 티알피지였는데. 아, 그랬었어? 보드게임 모임에서 종종 했었는데 재밌더라. 그때 쉐이가 이제 지엠을 맡아서 몇 번 이야기를 진행했었지. 그랬구나. 지금은 어, 어떻게 지내는지 모른다고 했고. 아쉽게도. 아, 야, 근데 넌 어떻게 집에 초대한다고 집에 온 거야? 뭔가 먹을 거라도 주나 해서 간 건데. 뭐야, 그런 거였냐? 단순한 이유네. 더 복잡한 뭔가가 필요한가? 아니, 그런 건 아닌데 결국 먹을 건 안 줬잖아. 상관없으려나. 대신에 더 재밌는 경험을 했지. 안 그래? 뭐, 그, 그건 그렇지. 스포츠카도 그렇고 너네 집 꽤 부자인 것 같다. 같다라니, 당연히 부자지. 근데 난 딱히 신경 안 써. 티알피지는 그리 큰 돈이 안 들거든. 뭐 요- 골프나 요트나 그런 값비싼 취미도 아니고 부자란 게 크게 도움이 되는 건 없어. 그래도 뭐 이런 넓은 집에 살고 차도 멋진 거 타고 하면 좋지. 그랬으면 이미 운전면허증을 따두지 않았을까? 그건 그러네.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왜 사람들하고 티알피지 해봤다고 거짓말한 거야? 아, 그건 미안해. 그냥 혼자서 도적이 습격을 받았습니다. 틈새로 도망친다. 이렇게 자문자답 한다고 말기 뻘쭘해서. 아, 그럴 수 있지. 역시 넌 악마의 소질. <laughs> 아니, 그건 그냥 컨셉이고. 다이스텝은 주사위를 다시 굴리는 능력을 가진 설정일 뿐이지 뭐 내가 진짜 악마라서 그런 건 아니야. 나도 농담이었는데 꽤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건. 농담인 건 알고 있었어. 하긴 넌 악마가 아니야. 어? 너 갑자기 왜? 너 옷장에 프라다 없지? 프라다는 왜? 없긴 한데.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잖아. 아, 하하. 아, 아니 뭐야, 뭔 소린가 했잖아. 프라다 입지 않는 악마가 있을 수도 있지. 너, 너 축구 좋아해? 별로 관심은 없는데 설마 붉은 악마 말려고 하냐? 붉은 티셔츠도 하나도 없거든. 아니, 아니, 이 텍스트 참.
<laughs> 오 장 정령궁사의 임무. 며칠 뒤 허무양 내 집. 무양 나왔어. 무양이라니 차라리 허무라고 부르던가 무양은 아니지. 하하, 그래 허무양 안녕. 초록콩 어서와. 오늘은 타로카드를 안 꺼낼 거다. 그게 무슨 뜻이지? 네가 직접 원하는 직업을 말해보라고. 어... 정령궁사? 그게 뭐지? 영적 기운으로 된 화사, 화살을 쏘는 궁수 그런 비슷한 거야. 아, 뭔 느낌인지 알 것 같다. 그래, 알겠어. 일단 다이스 레벨 필수품 주사위부터 가져오고. 응? 음, 정 이십 면체 주사위네? 디 이십이라고도 하는 티알피지에서 주로 쓴 주사위야. 지난번엔 처음이니까 그냥 정육면체 주사위를 가져왔지만 제대로 하면 이 주사위지. 알겠으니까 정령궁사에 맞는 미션을 가져와줘. 그래, 당연하지. 음, 뭐가 좋을까? 숲에 나타난 악령을 처치하는 미션으로 하자. 어, 그래. 플레이어 초록콩을 환영합니다. 저는 지엠 허무양입니다. 당신은 정령궁사가 되어 숲에 나타난 악령 수프메어를 쓰러뜨리면 됩니다. 수프? 먹고 싶다. 그 스프 아님의 주의. 아무튼 정령궁사는 단짝 친구인 정령전사와 함께합니다. 정령전사에 해당한 주사위는 지엠인 제가 굴립니다. 오, 파티 컨셉이군. 이 인 파티이자 단짝 친구라는 설정이야. 당신은 숲, 숲속 마을인 엘... 엘은? 어디서 많이 들어왔는데 이거 게임 이름 아님? 어, 무의식 중에 일이 적었나 보네. 엘룬에서 시작하... 하고 됩니? 잘못 적었다 이거. 에... 그, 그리고 게임하고 이름이 똑같아서 일단은 명칭을 다시 바꿔둘게. 어차피 저기 일회성으로 나오는 단어 같으니까 일단은 수정해둘게. 엘룬... 엘룬이 여기 하나 있냐? 그, 그러면은 일단은 괜히 겹치는 거 싫으니까는 엘룬을 알룬으로 일단 바꿔두자고. 어디까지냐? 야, 그러면은 그러면 여기서 이제 L 머시기라고 한데도 바꿔둬야지. R 머시기는 흔한 이름이니까 그래서 밖에. 그러고 판타지에서 R 머시기는 흔한 이름이니까 그럴 수밖에. 여하튼 이야기 시작한다. 그래, 시작하자. 잠깐, 수프메어가 혹시 숲의 nightmare 줄말이니? 작명 센스가 참. 뭐 그럴 수 있지. 수프 먹고 싶다. 이름 가지고 놀리지 마. 자, 알룬의 장로 엘라임에게 전령이 찾아와 편지를 건넵니다. 그 편지에는 숲을 위협하는, 위협하는 악령 수프메어가 마을 근처까지 다가왔다는 내용이 적혀있었고 엘라임은 악령 퇴치를 위해 둘을 파견 보냅니다.
어디로 가면 되지? 지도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서쪽이라고 합니다. 정령전사를 데리고 마을 서쪽으로 이동한다. 가던 길에 셀라임이 등장했습니다. 이 이상 시 승리합니다. 잠깐, 이십 면체 주사위에 이 이상? 그럼 식은 죽 먹기지. 주사위 굴려 십칠이 나왔다. 훗! 십이 이상이어도 됐겠네. 정령사 실력에 비해 셀라임은 식은 죽 먹기인 몹들이지. 계속 전진합니다. 그러던 중 거미줄을 발견합니다. 무시하고 서쪽으로 계속 향할게. 당신은 함정을 간파하고 성공, 성공적으로 함정을 피해 서쪽으로 나아갔습니다. 뒤를 밟는 그림자가 보입니다. 그림자를 조사한다. Shadow crab 둘이 나타났습니다. Crab? 개? 악에 물든 개입니다. 육 장 허무양이 운 없음. 둘이나 되네. 하나씩 맡아 잡기로 했습니다. 아, 궁금한 건데 shadow crab은 얼마나 강해? 숫자 말하면 칠 정도. 가장 약한 적보다 일곱 배 강하다는 건가? 아니, 주사위 고블린이 일이긴 한데 그렇다고 일곱 배 강하다는 건 아니야. 그거보다 훨씬 강하지. 여, 여하튼 정령공사와 전령, 정령전사는 각각 주사위 육 이상이 나오면 shadow crab을 처치합니다. 좋아, 주사위 굴린다! 무난하게 구가 나왔다. 나도 굴린다. 어, 어라? 오였다. 정령전사의 공격을 shadow crab이 피하여 역습을 가했습니다. 정령전사는 경미한 부상을 입었습니다. 정령전사 괜찮아? 전혀 문제될 것 없는 부상입니다. 다행이군. 초록콩이 주사위 굴려 나머지 shadow crab을 처치했다. 잠깐 다이스 내보려며. 어? 어, 어, 아, 까먹고 있었어. 이, 이런 많이 어설픈 거 맞잖아. 솔직히 인정해야 한다. 악마하고 실수하지 않는 건 아니야. 틀린 말은 아니니 반박할 수가 없다. 둘은 손을 잡고 함께 수프메어가 있는 구역으로 접근합니다. 잠깐 둘이 뭔 사이라고 했지? 친구 사이. 손을 잡고? 친구끼리 손을 잡을 수도 있지 뭘 그리 놀라. 아, 그러네. 수프메어는 가까이 오는 기척을 느끼고는 부관을 불럽니다. 부관은 세 번 적중, 아이, 이거 허무양이 말하고 있는 거. 여기도 이 따옴표 없네? 여기 왜 따옴표 쓰러집니다까지 허무양이 말하는 거잖아. 근데 왜 따옴표가 없냐고. 따옴표 없으니까는 여기에 이제 수정하여 넣고, 넣고 어디까지 했냐? 칠 장 전에, 아, 수프맨은 가까이 온 기척을 느끼고는 부관을 불럽니다. 부관은 세 번 공격을 적중해야 쓰러집니다. 오, 중간 보스 이제 적다운 적이 나오는구나. 팔 이하가 나오면 유효타를 줍니다. 아, 내 주사위! 또 주사위 도둑 맞음? 수프메어가 이, 이런 그런 동전이야? 짜잔! 타로 카드! 마찬가지로 팔 이하를 뽑으면 공격 성공이야. 삼 연속 성공이어야 하잖아. 쉽지 않겠는걸. 일단 나부터 뽑는다. 아, 왜? 또, 또, 또 꽝이었다. 어째 지엠이 운이 내 차례다. 초록콩은 치료 쉽게 부관에게 공격을 적중시켰다. 다시 허무양 차례. 이번엔 제발. 아 잠깐 십삼이 나왔다. 허무양 혹시 꽝손? 아 아니야 아니라고. 아, 이 원래 아니란데. 정령군사가 사 이하를 뽑아내면 막아내고 반격합니다. 뽑는다. 응? 십일인데? 부관은 정령전사 정령궁사 공격하여 경미한 피해를 입었, 입혔습니다. 다행히 다음 차례에는 이가 나와서 부관에게 공격을 날렸다. 이곳서 한 번만 더 맞추면 성공인가? 그때 부관이 수프메어 뒤로 도망쳐 수프메어가 직접 등장했습니다. 비겁하기는! 칠 장 수프메어와 전면전. 수프메어가 상대방의 공격 수단 하나를 무력합니다. 타로카드? 그럼 어떡해? 우리에겐 아직 동전이 있어. 수프메어와의 전면전입니다. 앞면이 나올 때마다 수프메어의 배리어를 부술 수 있습니다. 배리어는 총 세 개입니다. 내 차례 동전을 던져 앞면이 났다. 좋았어! 배리어가 부서지면서 수프메어가 우리 쪽으로 돌진합니다. 방향을 다르게 하여 피한다. 수프메어는 정령공사 방면으로 달려옵니다. 정-, 정령전사가 던진 동전이 앞면이 나오면 시선을 끈 데 성공합니다. 좋아! 던진다! 잠깐만. 정령궁사, 정령전사인데 지금 허무양이 이걸 말하는 게 맞, 맞지? 이번엔 다행히 앞면이 나왔다. 어, 그럼 근데 이 맞나? 정령궁사가 정령궁사가 허무양이었나? 기억을 잘 못하니까는 정령궁사가 허무양 차례인가? 정, 정령궁사 정령궁사가 궁사가 초록콩이었고 전사가 허무양이었으니까 맞게 적었네. 맞게 적었고 어디까지였냐? 이번엔 다행히 앞면이 나왔다. 바닥에 떨어진 타로카드를 주었습니다. 정령전사, 정령궁사의 합동공격. 둘 다 십이 이상이 나올 시 배리어 두 개 격파합니다. 난 십삼! 아슬아슬했다. 난 이십일! 와, 최고 숫자다! 합동공격으로 수프메어에게 공격을 입혔습니다. 수프메어도 별거 아니군! 그 순간 수프메어는 분노에 찬 눈빛을 하더니 배리어를 전부 다 재생성하였습니다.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할 것 같습니다. 아니 이런 수프메어 뒤로 향하여 약점을 찾는다. 수프메어는 정령궁사에게 뒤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때 정령전사에게 수프메어의 빈틈이 보였습니다. 아니, 그 정령전사가 지금 허무양 캐릭터로 진행 중이거든. 허무양 찬스야! 십 이상이 나오면 수프메어의 뒷면에 공격을 먹일 수가 있습니다. 구를 뽑았다. 아니 역시 우, 운이 없는 허무양 같은 경우하고.
구를 뽑았다. 아, 이런 구다. 구가 나왔다. 그럼 어떻게 돼? 수프메어는 회오리로 둘 한 대가 모았습니다. 둘의 합이 이십 이상이 나오면 방어에 성공합니다. 난 육이면 십사, 십사 이상이 나오면 되는 건가? 좋아, 내 차례다. 어? 오, 됐다. 십오가 나왔어. 둘은 협력하여 수프메어의 공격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이번엔 내가 뒤로 갈게. 시선을 끌어줘. 정령전사가 수프메어를 도발하여 시선을 끌었습니다. 그 사이에 정령군사는 뒤로 이동했습니다. 십 이상이 나오면 뒷면에 공격을 가할 수가 있습니다. 다행히 이번엔 십이가 나오면서 공격에 성공했다. 그, 이, 내가 이 정도로 물러날 것 같으냐? 수프메어는 정령전사를 붙잡아 앞에 내세웠습니다. 부관이나 보스나 비겁하고! 그때 지나가던 푸푸리가 도와주러 왔습니다. 푸푸리는 아군인가? 친화적 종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푸푸리가 도와준 덕에 정령전사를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동전을 세 번 던져 앞면이 나온 숫자에 따라 위력이 달라지는 협동공격을 가할 수가 있습니다. 초록콩이 한 번, 뒷면, 이런? 허무양이 한 번, 또 뒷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마지막으로 초록콩이 던진 뒷 동전은 뒷면. 협동공격이 수프메어에게 완벽히 막혀 실패하였습니다. 정령군사가 시선을 끈 사이에 푸푸리의 정령전사는 다시 수프메어의 뒤를 노립니다. 구 이상이 두 번 나오면 성공합니다. 허무양은 십일을 나눈 십구를 뽑아 공격에 성공했다. 수프메어는 부관을 불러와 푸푸리와 맞서겠습니다. 어, 그러고는 주먹을 둘을 내리칩니다. 동전 뒷면이 나오면 회피에 성공합니다. 좋아, 굴린, 좋아, 굴린다. 어, 잠깐만, 부모님이다. 오셨어요? 제 방에 친구분한테 같이 놀아도 되나요? 아, 괜찮다고요? 고마워요. 음, 초록콩 좋은 소식이야. 같이 놀아도 된대. 부모님은 어디 갔다 오신 거야? 자주 놀러들 가시니까. 같이 안 가? 갈 때도 있고 안 갈 때도 있는데 난 집에서 노는 게 더 재밌어서. 그렇구나. 그 뒤로 몇 턴을 이은 결과 마침내 수프메어를 잡는 데 성공했다. 오늘도 성공적인 게임이었다. 여기까지 이제 TRPG 허무양 다이스 썼고 시간이 없어서 못 쓰고 있는데 이것도 조만간 다시 써야 되는구나. 아, 이 추천 영상에 TRPG 나와가지고 갑자기 이거 쓰, 이어 쓰고 싶어지네. 근데 시간이 없어.